아빠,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은 바쁜 아침 간편하지만 든든하게 식사할 수 있는 토마토 계란탕을 만들어 볼 거야.
오, 맛있겠다.
먼저 대파는 잘게 썰어주렴. 한 대 정도면 충분해. 청양고추도 하나 잘게 다져주렴. 토마토는 작은 사이즈로 네 개 먹기 좋게 잘라줘. 너무 잘게 다지지는 않아도 돼. 사 등분하면 적당할 거야. 그릇에 계란 세 개 정도 풀어서 준비해주렴. 전분이랑 물도 일 대 이 비율로 맞춰서 전분물 준비해줘. 냄비에 식용유 둘러주고 파기름 먼저 내주자.
음, 향기 좋다.
파가 어느 정도 노릇해졌으면 토마토를 넣고 토마토가 흐물거릴 때까지 볶아줘.
토마토는 껍질째로 볶아도 상관없어?
껍질을 제거하고 싶다면 미리 뜨거운 물에 데쳐서 껍질을 제거해줘도 좋고 볶을 때 껍질을 제거해줘도 돼. 이제 물 오백 밀리리터, 치킨스톡 한 스푼, 진간장 두 스푼, 다진 청양고추 넣고 끓여주자. 보글보글 끓으면 약불로 낮춰주고 계란물 넣고 십 초 정도 그대로 두자.
왜 안 젓고 그대로 두는 거야?
처음부터 바로 저어주면 색이 탁해져. 십 초 정도 두고 저어주면 색이 탁해지지 않는단다. 마지막으로 전분물 넣어 농도까지 잘 맞춰줘. 싱거우면 소금 조금 넣어도 돼. 자, 이제 토마토 계란탕 완성이야. 딸 얼른 먹어봐. 어때?
음, 부드럽다. 토마토랑 계란이 꽤 잘 어울리네. 신기하다. 첫 맛은 낯설었는데 먹다 보니 맛있는 것 같아. 바빠도 한 그릇 정도는 금방 먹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